네, 춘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보자기 모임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영수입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목은 우리들의 권리 찾기와 용기입니다. 선이라는 이름을 앞세워 행해지는 과도한 관심이나 간섭이 지금 이 순간 나를 불편하게 하고 있진 않은지, 내가 상대에게 바라는 것은 존중과 배려, 그리고 약간의 무관심이 아닌지 스스로 생각해야 합니다. 장애라는 이유로 친절과 도움에 익숙해져 스스로가 매너리즘에 빠지는 나약함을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권리 찾기는 남이 해주고 바라는 게 아니라 우리들 스스로가 만들어가고 불평, 불만을 표현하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비장애인들의 이해를 구하는 데 소홀해선 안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숨기고 싶은 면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에게는 가리고 숨기고 덮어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내 과거를 가리면 상처가 됩니다. 내가 내 결점을 가리면 열등감이 됩니다. 가리고 싶을 뿐 사실은 가릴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고난이라면 이를 감내하고 즐기면서 차라리 당당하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겨내야 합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의 고난에 안주하지 말고 그것을 뛰어넘어 지금의 환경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불평불만은 사라지게 됩니다. 남들을 부러워하고 질투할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에 자신을 변화시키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돈키호테의 저자 세르반테스는 생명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고 외쳤습니다. 로시난테를 타고 돌진하는 풍차는 우리가 덤벼야 할 세상의 벽입니다. 깔보고 손가락질하지만 결코 물러서지 않습니다. 돈키호테의 긍정적 사고와 고집과 여유가 필요합니다. 모두가 아니다, 안 될 거라 할 때 나를 변화시키는 긍정적인 생각만 있다면 얼마든지 기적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노벨문학상 한강 작가는 참을성과 끈기를 놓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전신마비에서 걷기까지 도전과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고통과 고난을 넘어 이뤄낸 성취는 마음의 깊이뿐 아니라 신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영수님이 평소에 가지고 계신 생각, 이런 가치관을 또 글로 좀 잘 녹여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혹시 뭐 이렇게 글 쓰시면서 혹시 생각나는 사람이나 아니면 뭐 생각나는 일이 좀 있었나요? 어떤가요?
제가 아이들이 저 외국에 있는데요.
네.
저도 외국에 같이 살다가 우리나라에 여행 왔다가 지금 발병돼가지고 못 가고 있습니다.
네.
항상 아이들이 보고 싶습니다.
아, 우리 아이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씀이 좀 있을까요?
아빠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아, 알겠습니다.
사랑한다.
그 사랑이 꼭 잘 전해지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네, 김영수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